안녕하세요, 강스타입니다. 오늘은 전라도로 백패킹 가려고 어, 전라도 온 김에 전주를 한번 가보려고 지금 진안 마이산 휴게소입니다. 자, 오늘 함께할 블로그 닉네임 리동.
아, 춥다.
저기 보이는 게 마이산이에요. 마이산. 어, 날씨가 흐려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잠시 쉬다가 어, 전주로 가서 따뜻한 콩나물국밥 한 그릇 먹을 예정입니다. 또 전주에는 또 국밥이 또 유명하니까 콩나물국밥, 콩나물국밥 먹으러 왔습니다.
밥도 더 먹을 수 있네.
아, 아, 아,
내 외국 패킹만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제 산행을 시작합니다. 아, 사실 원래 이 시간이면 <laughs> 원래 계획대로라면 지금 텐트 다 치고 누워서 맛있는 거 먹고 있을 시간인데, 아, 이래저래 전주 들렸다가 온다고 차도 많이 막히고 오전에는 너무 따뜻해서 좀 실망했었는데, 아, 여기 오니까 공기부터 다르네요. 아, 길이 빙판 져서 조심히 올라가겠습니다. 아, 리동이 아이젠 안 가져와가지고 아, 등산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고 있네요. 어, 조심해라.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춥진 않고 딱 적당하고, 어, 차로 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정상까지는 어, 한 1시간 정도? 주차장에서 하산하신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아, 정상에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하던데, 어, 벌써부터 바람이 많이 부네요. 가이라인 다 뛰치고 자야겠습니다. 아. 우와.
씨, 뭐 크게 나, 씨.
내 거꾸로 배터리.
어, 어, 씨, 왜 이리 무겁노?
예, 조금씩 조망이 보이네요. 아, 저 위쪽에는 아직 눈들이 안 녹아서 아, 진짜 멋있어요. 자, 이제 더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올라가겠습니다. 하. 어, 아, 해가 다 졌어요. 아, 지금 바로 앞에는 두 번째 데크가 있습니다. 아.
아, 와, 다리 저려, 씨. 아,
어, 이거 내 팩트 있다. 어. 어. 아, 아, 너무 추워서 텐트 치는 영상은 못 찍었어요. 아, 진짜 춥네요. 생각보다 많이 춥네요. <laughs> 뭔데, 베, 뭔데? 베개가
어, 베개.
지금 얼어가지고 <laughs> 에어백인데 안 들어갑니다.
우와, 들어간다. 아!
파이팅 파이팅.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이제 정리를 다 했습니다. 아이고. 오늘 갖고 온 텐트는 할러 쓰리란 제 텐트인데, 사실 미니멀 캠핑이나 뭐 간단하게 쓸 때만 사용하는 캠, 텐트인데 뭐 둘이 쓸, 둘이 쓰기엔 딱 좋습니다. 어, 서로서로 끝에 앉고 가운데 이렇게 뭐 조리해 먹을 수 있고.
어,
아, 아까 전에 밥 먹고 바로 장을 봐서 오늘 음식을 되게 간단하게 사왔습니다. 아, 간단하게 산 거 너무 후회합니다. 이 차에 있던 이제 유통기한 한 삼 일 남은, 오늘 며칠이지?
어, 구 일인가? 몇일인가?
구 일이가 딱 이천십팔 년 이월 십일까지 오늘까지 먹을 수 있는 전투식량이랑 간단하게 컵라면 이렇게 사왔습니다.
십 일인가?
아, 멸치도 들어있네.
스톱해도.
또, 어, 또.
스톱.
응.
작년에 울릉도 갈 때 울릉도 간다고 한 박스로 사놨던 건데 세트, 이게 세트로 돼 있는 거 쇠고기 맛 고추장 비빔밥 돼 있는데 맛있네요 진짜. 그러니까 먹을 걸 산다고 근처 가서 산다고 산다고 미루다가 톨게이트 내려버리니까 근처에 슈퍼가 없어요. 슈퍼도 없고 편의점도 없고. 그래서 막 생각하다가 트렁크에 딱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갖고 왔는데 아 진짜 맛있네요. 음. 세트 중에 맛없는 것도 있긴 한데 아 이건 진짜 맛있네요. 쉬워. 아, 아 아침 여덟 시 반에 출발했는데 사실 원래 계획대로라면은 세 시쯤에 여기 도착했어야 했는데 밤 여덟 시에 도착했네요. 아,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좀 풍경도 좀 보고 좀 그렇게 지내려고 했는데 아, 또 결국엔 또 밥 먹고 또 자고 <laughs> 아침에 일어나면 일찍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십이월 중순이었나요? 제가 그때 올해 첫 동계를 이 친구랑 한반도에 갔었는데 이 친구도 백패킹 시작하고 처음으로 간 동계여서 저도 하, 백패킹 하면서 진짜 진짜 추웠, 추웠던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뭐 영상은 못 찍었지만 블로그에는 제가 적어놨는데 아, 그 갔다 오고 나서 한 달 동안은 밖에 안 나왔어요. 또 집에만 주말에 집에만 있었습니다. 이제 자려고 누웠습니다. 아, 추워요. 한 영하 십 도 되는 것 같네요 진짜. 아, 아, 오늘 밤에 네 시간 자고 운전하고 이렇게 등산하고 한다고 많이 피곤한데 오늘, 오늘 진짜 꿀잠 잘 것 같습니다.
아, 추워다. 자자.
야, 그런 것도 안 된다. 자자 이런 것도 너무 티난다. 불 끈다. 어. 잘 잤어.
아, 눈이 내렸네요. 아, 어제 저녁부터 조금씩 조금씩 실눈같이 내리더니 어, 조금 쌓였어요. 어, 어제는 다 얼었는데. 리동, 동해, 일어나. 일곱 시 반이다 벌써. 음, 정리하고 나가야지. 잘 잤나?
어, 못 잤다.
뭘 못 자. 내가 코, 새벽 코까지 골아서 내가 한번 깨었는데.
어, 어,
<laughs> 옷 따뜻해 보인다.
어, 추워.
여기, 여기 결로 때문에 얼었다.
어, 어, 뜬거 아이가.
아, 해 떴다 벌써. 커피 한잔 하고 내려가자.
어, 어,
빨리 커피 한잔 하고 내려가자.
음,
머리 저기 머리 겨 이거 오씨 그쪽에 밑에 그쪽에 결로가 많이 생기는 것 같다.
어,
정신 차리고 내려가자. 안 추웠나?
어, 잘 때는 괜찮았는데, 어, 새벽에 배가 아파갖고.
나 좀 비스듬해서 좀 불편하게 해서 못 자긴 했다.
어, 난, 난 가득.
아, 아침은 간단히 커피랑 어제 가져온 쿠키. 빵이 얼어서 딱딱해요.
아, 어제 올라올 때 보니까 거의 계단이 되게 많던데 그 계단 사이사이에 눈이 쌓여가지고 계단이 아니라 그냥 슬라이드처럼 이렇게 그렇게 길이 나 있던데 아이젠이 없는 리동은 어떻게 내려갈지 걱정입니다.
번갈아 가면서 해야 되네.
정리 다 마치고 이제 하산합니다. 아, 어, 다행히도 아침 일찍 하-, 등산객들은 한 번도 안 오셨고요. 눈발이 내리고 있네요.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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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는 밤에 올라온다고 못 담았는데, 아, 아, 풍경 너무 멋있죠? 아, 진짜 멋있어요. 아, 너무 멋있다. 아, 앞으로 겨울 되면 강원도도 좋은데, 아, 전라도도 많이 찾아야겠어요. 아, 아, 조심히 조심히. 야, 스틱질 하지 마요. 그냥 조심히 내려놔. 잡고.
아, 아, 다행히 일단은 계단을 내려왔는데, 혹시 여기 눈이 쌓여가지고 길이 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아, 어이구 어이구. 아, 아, 일단 내려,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어, 혹시 등산로가 안 보이는 등산로인지, 어이구, 어, 어, 어,
어, 어,
<laughs> 아, 아.
조심, 조심, 조심.
괜찮아, 조심해. 야, 그래도 눈이 푹신푹신해서. 아, 어? 이 눈이 쌓인 건가?
어.
아, 저기가 등산로 같은데 눈이. 아니네. 이거 여기가 등산로인데 쌓였네. 아, 다행히 등산로 접어들었습니다. 아, 아, 이렇게 등산대가 반가울 리가, 반가울 데가 없네요. 나무에는 안 좋다는데 오늘 그래도 진짜 고맙네요. 아, 아, 어제 밤에 온다고 어두워서 못 보여드린 두 번째 데크예요. 아, 진짜 밑에서 보면 진짜 하늘로 솟아있는 것 같아서 진짜 멋있더라고요. 어제 못 보여드린 두 번째 데크 보여드릴게요. 아, 어, 텐트 한 동 정도밖에 못 치는 크기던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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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이건 다 쌓였네. 텐트 한 일 인용, 이 인용 텐트 한 동? 아, 아. 저기, 저기가 첫 번째 데크 보이거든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기 보이세요? 첫 번째 데크.
저 첫 번째 데크도 진짜 멋있더라고요. 사실 view는, view는 저기 정상보다는 저 첫 번째 데크가 좋아요. 부산에서까지 왔는데 아, 정상까지 안 갔다 가면 좀 뭔가 많이 아쉬울 것 같아서 올라가 봤어요. view는 확실히 첫 번째 데크가 좋, 좋습니다. 아, 첫 번째 데크에 도착했어요. 아, 눈발이 보이려나 모르겠네. 눈발이 저 정상에 있을 때보다 더 굵, 더 내리고 있어요. 더 굵게. 아, 아, 주차장에 도착했어요. 아, 과연 차가 방전됐을지 안 됐을지 모르겠네요. 왜냐면 주말에 밖에 차를 안 타고 얼마 전에 방, 차 방전됐었거든요. 아, 시동 걸려라. 우와, 집에 가자.